아이고, 3월 5일 새벽 12시 24분. 예, 3월 4일 날 나왔는데 벌써 12시 넘어서. 예. 저기 그 삼성 중앙역점에서 이제 철산역까지 30,400포인트. 아, 가격 너무 쌉니다, 진짜. 30,400포인트면 손님은 38,000원에 불렀다는 얘기죠. 예. 저쪽 도심공항 터미널, 마초갈비, 콩나물 덮밥. 야, 지금 여기가 그 삼성역하고 선릉역 사이 그 유흥가 쪽인데요. 여기로 넘어가면은 바로 선릉역 뒷골목 그 뭐랄까 그, 어? 그 뭐야, 뭐 풋사롱, 룸사롱, 어? 이러고 노는데 그쪽인데, 안마 뭐 이런 거 다 있는데, 와, 불이 진짜 절반 이상 다 꺼져 있어. 식당도 다 문 닫았고. 큰일 났습니다. 큰일 났습니다. 이거 대한민국 이거 이러다 이거 어떡하냐 이거. 아, 이거 큰일 났습니다. 이거. 경기 침체. 우리 한국은행 총장님인가 총재님인가 하여튼 그분이 이제 경제성장률 1.5%, 그 은행 이자보다도 낮잖아요 지금. 응? 우리나라 지금 금리가 2.75%인데 1.5%. 아, 이제 이렇게 경기 침체 우리나라 들어가면은 제가 볼 때는 이제 일본을 쫓아간다. 잃어버린 10년, 잃어버린 20년, 잃어버린 30년. 큰일 났습니다. 이제 길거리에 이제 대리기사들은 더 많아지겠죠. 예. 배달하는 사람, 대리기사. 그러면서 이제 그거 취업률로 이제 또 다 집어넣겠죠. 예, 취업했다고. 예. 돈은 존나 못 버는데. 예.